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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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앞으로 이 장면이 안 나올 수도 있어.
바다의 왕자 우럭귀신. 깨끗하고 맑은 바다 후손에게 물려줘요. 아름답고 고운 바다 우리 함께 지켜가요. See you again, see you again, see you again. 우리 모두 함께해요.
어우, 야, 여기 낚시하기 힘들겠다. 안녕하세요, 우럭귀신이에요. 오늘 6월 20일 문어낚시 나왔습니다. 문어낚시. 올해 2020년도, 어우, 이거 왜 이렇게 불편해서? 2020년도 첫 문어낚시. 아, 자리가 너무 불편하네. 여튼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좀 앉았으면 좋겠는데 다시 다 젖어갖고 이것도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큰일 났다 오늘. 안녕하십니까. 꽝중이다. 20마리 이상, 20마리나 많아. 두 마리도 못 잡게 생겼는데 지금. 딴 사람들 다 잡는데, 아이, 어떻게 해야 돼? 똥에기? 자, 색동하고 뭐 쓰라고? 아, 근데 여기 자리가 너무 불편해갖고 지금 허리 갖고 죽겠어 지금. 아, 자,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감아보세요. 오케이. 아, 여기 사장님 또 잡으셨네? 이거 너무, 너무 잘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자, 이거 봐요. 뭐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되게 귀엽죠? 자, 요거 방생하도록 할게요. 아, 불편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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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 이날 썼던 장비와 물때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날짜는 2020년 6월 20일, 물때는 6물이고요. 고조차는 약 200 정도 되고 출조항은 여수 소호항에서 출조하였습니다. 로드는 센시티브 MX 문어대 전용이고요. 릴은 올트레인 3 도유 제품이고 라인은 2.05 8합사 쇼크릴은 매지 않았고 봉투는 30호 야광 봉투를 썼고요. 채비는 핀도레 3개 해서 에기 직결해서 사용했고 에기는 색동, 금비, 납작이 등등등등 사용하고 있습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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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요, 왔어. 오. 야, 씨. 역시 방송을 보고 있으니까 잡네. 아, 씨. 너무 불편해, 자리가, 씨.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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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아, 잡을 줄 안 되니까. 아우, 네, 자두님 감사합니다. 문어값이야? 문어값, 오우. 아, 오래 봐, 오래. 많이 봐야 돼, 이런 거는. 앞으로 이 장면이 안 나올 수도 있어. 오래 봐요. 오래. 오래. 오. 네. 영찬 thank you. 영찬 thank you 하고. 아, 네. 자두님도 감사드리고요. 네. 이주영님 오셨네. 안녕하세요. 또 왔어, 또 왔어. 미안해, 바닥이야. 분명히 감겼단 말이야. 문어였는데 바닥으로 바뀌었어요. 아, 토요일인데 다들 대기 계시나? 출근들 안 하세요? 야, 키로급. 키로급 게. 그러게, 여기 되게 겁나 배가. 말이 되네. 개 귀엽다. 개 귀엽지? 아우, 수정 언니, 안녕하세요. 나보다 더 잡았어. 두 마리 잡았어. 네, 형수님, 감사합니다. 100마리, 100마리 잡으라고? GK님, 아, 네. 좀 불편한 게 아니라 많이 불편해요. 제 지금 낚시하고 있는 자리 보여드릴까? 이런 데서 하고 있어요, 지금. 서 있지를 못하겠어. <laughs> 문어 낚시는 7월 달에 오세요, 7월 달에. 지금은 땡. 봉경님, <laughs> 제가 그랬잖아요. 7월에 오시라고. 그러니까. 아, 7월에 올 걸 그랬어.
아우, 초보 왕조사님 안녕하세요. 마이크 꼈어요. 마이크 잘 들려요? 어우, 뭐야, 오자마자 잡으셨어요? 어우, 사장님 너무 많이 잡는 거 아니에요? 한 6마리 잡으셨죠? 엄청 잘 들려요? 아, 도착하자마자 막 잡으시네. 제 왼쪽으로 두 분 잡으셨어요. 저는 놀고 있어요. 또 앉아서 방송하기 또 처음이네 또. 이거 꼭 저기 좌대 온 것 같아, 좌대. 20마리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 마이크 잡음 생겨요? 아, 마이크 자세 잡다가 낚시 못하겠어요. 아, 네, 그러게 말이에요. 피플 맞나? 피플. 아, 피플님, 저렇게 불편한 낚시. 뭐, 낚시야, 뭐, 이런 데서도 하는 거고, 저런 데서도 하는 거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좀 불편하긴 하다. 이 딴 배들 타면 앉아서 낚시하면 되게 혼나거든요. 생활낚시강님 오셨네. 물 빠를 때 가서 뭐 하십니까? 낚시하자네. 선생님, 납작이 에기 써보셨어요? 지금 들어가 있는 게 납작이에요. 저번에 진주건호님이 납작이 좋다고 납작이 써보라 그래갖고 그 보내주셨어요. 그래갖고 오늘 한번 써보는데 납작이보다 저고리에 더 많이 무네요. 바닷속에 문어 있나 좀 쳐다봤는데 안 보이네, 문어가. 아, 최갑동님, 어제 짱구피싱 경영피싱 타고 어초으로 대박지. 아, 어제 잘 나왔어요? 축하, 축하, 축하. 아, 지금 색동이하고 납작이 쓰고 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트윈스타 선장님이, 아, 또 아는 척 해주시네. 감사합니다. 박수? 흔들어주세요. 오, 좀 크다. 아, 문어가 있는데? 문어는 사 먹는 걸로 하고 쭈를 혼내줍시다. 그럴까요? 왔죠? 왔어, 왔어, 왔어. 어? 아, 떨어졌다, 씨.
떨어졌어?
아, 이봐, 이래서 낚시 자세가 중요하다니까. 아이, 떨어졌다. 어떡해.
어묵 좀 나눠주고 가세요. 뭐 올리라는 거 아니었어요? 저 홍단 올리라 그런 거 저만 올렸네요. 올린 김에 에기 바꿔야지. 에기 무슨 색 닦아요? 뭐야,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줘. 색동 골드 수박. 수박 꺼내 마침 딱 꺼냈는데. 그쵸. 아, 오리배인 줄 알고 감았는데 아니더라고. 그래도 홍단 갔어. 왔어, 왔어. 진짜 왔어. 아, 잡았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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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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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야, 앉아서 낚시해도 돼. 잡을 수 있어. 자, 많이 봐. 오랫도록. 당분간 안 잡을 거니까 <laughs> 많이 봐요. 그치. 에기 색깔 바로 바꿔서 바로. 오케이. 아, 역시 말을 잘 들어야 돼. 짠. 아까 무릎 꿇고 하니까 잡히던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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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통발, 통발. 아, 떨어졌다, 씨. 아이, 통발 건졌어야 되는데. 거기 문어가 154마리 들어있었을 텐데. 아씨, 안 되겠다. 왔어, 왔어, 왔어.
잘하면 10마리
봤지? 내가 낚시하면은 잡어. 근데, 아, 우리 소통해야 되잖아, 소통. 서서 하면 한다니까? 자, 요번에 수박 나왔어요. 저기 캐스팅 해갖고 끌고 왔어요, 끌고. 어. 짠. 아, 네, 세이너님 안녕하세요. 여기가 화태대교예요? 저기, 낭낭님 저기 라이브 보고 계신 분 있으시면 제가 배 타고 지금 문어 안 나와서 죽겠다고 빨리 팁 알려달라 그러세요. 어? 아, 낭낭님 오셨어요. 못 잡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게, 아, 낭낭님, 여기까지 와주시고. 아, 우럭귀신은 역시 우럭을 잡아야 해. 아, 왔죠? 왔어요? 왔다 그랬지? 야, 빨리 뭐라 그래봐, 빨리. 왜 얘기가 없어, 갑자기. 자, 요번에는 여기 색동. 자, 또 해보자, 또 해보자. 봐봐, 고기 나오면 재밌잖아, 나오면. 동경님, 실례인 줄 알지만 너무 귀엽다고. 진짜 귀여워요? <laughs> 여러분, 이거 봐봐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다음 주에 외수질 짱구 갈까 합니다. 다음 주 짱구가 우럭이 아니라 저기 텐데, 방어, 새우 방어 같은데? 그럼 옆에 있어야지, 그럼. 친구가. 왔지? 봤어?
속였어. 아, 자두 형 미안해서 어떡하나. <laughs> 내놔. 이거 어떻게 내놓지? 이거 드릴게요. 아, 네, 또 잡을게요. 아이, 기다려봐. 네, 이상현님 방송하고 낚시하고 고생이 많으시네요. 아우, 뭐, 제가 좋아서 하는 건데요, 뭐. 근데 이게 그런 건 있어. 이게 라이브 할 때 하고요. 그냥 액션 캠 켜놓고 낚시할 때 하고, 아무것도 없이 낚시할 때 하고, 예, 좀 틀려. 이 조과도 좀 틀리고요. 그리고 이 낚시하는 마음가짐? 뭐 하여튼 뭐 그런 것도 좀 틀려요. 아, 시원하다고? 아, 그치. 야, 거기 덥다며. 여기는 그렇게 안 더운데? 내가 땀이 하나도 안 나는 거 보면. 아, 건우님 오셨네. 아우, 안녕하세요. 납작이에 하나도 안 물었어요. <laughs> 아, 진짜? 아씨, 납작이만 달아갖고 한번 해볼까? 납작이만 두 마리, 두 개 달았어요. 끼면 통닭 한 마리? 아, 그치. 통닭 한 마리 값이지. 납작이가 재벌 낚시야? 아, 물때가 아쉽다. 그러면 납작이도 괜찮고 사람도 괜찮은데 문제는 물때네. 아, 그러네. 바다가 잘못했네. 에이, 아유, 남해 바다. 아, 근데 문어는 솔직히 이거 재수 아니야, 재수? 에이, 꽝이다, 씨. 아, 분위기가 대충 이러다 마무리할 것 같죠? 아, 한시 됐나? 오늘은 뭐 할까? 제 애기통. 자, 잘 봐요, 잘 봐요. 한 번만 보여줄 거야. 저기 에기 개수 맞추기. 잠깐, 나 일단 몇 개인지 제가 먼저 좀 세보고. 뭐야, 벌써 뭐야. 아, 잊어버렸잖아, 다 센 거. 아이씨. 아직 시작 안 했는데 왜 그래? 준비, 아, 뭐, 아직 시작 안 했다니까. <laughs> 아, 이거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어. 내 숫자가 그냥 막 올라가니까 숫자의 위 아래는 나왔어. 막 던지는데 안 나오네. 정답자 나왔어요. 아, 정답은 32개였어요. 32개. 제일 먼저 하신 분. 아, 도현이야? 상품 받은 도현이 구독돼 있냐, 근데? 러브슬님 다음 주 어디 가세요? 다음 주에는 네, 홍원원 갑니다. 홍원원. 자, 새로 오신 분들하고 구독 안 하고 보고 계시는 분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이벤트도 끝났고 했으니까 오늘 방송 여기서 접을게요.
뭐 정리하고 뭐하고 뭐하고 하면 또 어지러우니까 재미없는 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하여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뵐게요. 제가 강제로 끄겠습니다.
아, 좋다.